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창조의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를 바꾸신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며 살아가던 우리를 새롭게 재창조하셨어요. 믿음의 사람으로. 이게 말씀의 능력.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의 모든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고 우리의 모든 생각까지라도 감찰하시는 그 능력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그 강력한 능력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변화된 자로 살아가고 있어요. 아담과 하와는요, 이 말씀을 잃어버려서 하나님과 단절돼요. 선악과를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죽으리라. 그걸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려주는 말씀, 생명의 말씀. 그 말씀 자체가 하나님인데 그 말씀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과 단절되잖아요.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나는 말씀이다. 나는 로고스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니까 말씀을 버리면 하나님을 버리는 거예요. 말씀을 외면하면 하나님을 외면하는 거예요. 말씀을 외면하면 나를 새롭게 창조하시는 그 능력을 외면하며 사는 거예요.